상부 삼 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자는 최성은입니다. 어, 먼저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은 소켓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소켓 프로그래밍이라고도 합니다. 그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은 네트워크로 연결된 둘 이상의 컴퓨터 사이에서의 데이터 송수신 프로그램의 작성을 의미합니다. 소켓은 네트워크의 연결 도구로 운영체제에 의해 제공이 되는 소프트웨어적인 장치입니다. 소켓의 장점은 프로그래머에게 데이터 송수신에 대한 물리적, 소프트웨어적 세세한 내용을 신경 쓰지 않게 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구조를 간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것에 대한 구현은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있는데 서버에서 소켓 함수로 소켓 생성을 한 다음에 bind 함수로 IP 주소와 포트 번호를 할당합니다. 그리고 listen 함수에서 연결 요청을 대기하고 offset 함수에서 연결 요청에 대한 수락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read write 함수로 통신을 하고 close로 송수신을 종료합니다. 클라이언트에서도 같은데 여기서 connect 함수로 연결을 서버에 요청을 하면 서버에서 연결 요청을 수락을 해서 three-way handshaking으로 송수신을 합니다. 그래서 어, 서버에서 read를 함수를 쓰면 클라이언트에서는 write 함수, 클라이언트에서 read 함수를 쓰면 서버에서는 write 함수를 써서 통신한 다음에 close 함수로 송시, 송수신을 종료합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